제2의 앙리 마티스, 스위스의 르네 마그리트 등 각종 화려한 수식어를 몰고 다니며 파티타임이라는 이야기가 있을 만큼 글로벌 미술 시장에서 지금 각광받는 아티스트가 있습니다. 세계 정상급 갤러리 하우저 앤 워스 소속이자 스위스를 대표하는 니콜라스 파티가 TESSA가 알려주는 돈 되는 미술 시리즈의 여덟 번째 주인공입니다. 니콜라스 파티는 전통 매체인 파스텔의 한계를 뛰어넘는다는 평을 받는 아티스트인데요. 파스텔은 지난 몇 세기 동안 주로 취미 매체나 준비 스케치에 사용되던 재료였습니다. 또한 다른 매체에 비해 수정이 까다로워 많은 아티스트가 주매체로 택하지는 않았는데요. 그러나 니콜라스 파티는 파스텔을 활용해 벨벳 같은 질감, 밀도 높은 부피감, 조각 같은 두께감 등을 고유의 방식으로 보여줍니다. 특히 손가락에 파스텔을 묻히고 색을 입혀 마무리하는 방식은 익히 유명하죠. 그의 작품은 캔버스 위 평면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파티가 과거 몰입했던 그래피티 작업과 10여 년간 3D 애니메이터로 활동했던 경력이 엿보일 만큼 그 구성은 입체적입니다. 공간의 예술을 덧입히는 작업으로 관객에게 다채로운 작품 세계를 보여주는 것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파티는 공간 예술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했죠. 갤러리는 일종의 무대인데 깨끗하기만 한 흰 벽은 작품에 도움될 만한 아무 효과도 주지 않는다. 흰 벽이 빈 무대라면 그 무대에 그냥 오르는 것은 어려운 일이다. 공간 중에서도 파티는 특히 아치 형태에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기존 현대 건축에서 볼 수 없던 따뜻함을 아치형에서 발견한 겁니다. 여기에서 얻은 영감을 단 두 점의 건축 풍경화에 담기도 했습니다. 해당 작품은 소프트 파스텔을 활용해 제작되었죠. TESSA가 소개하는 Houses는 그 두 점 중 한 점에 해당할 뿐만 아니라 나머지 다른 한 점의 건축 풍경화보다 더 큰 규모인 높이 1.5m에 달해 희소성이 있습니다. TESSA의 선정작에는 아티스트 특유의 인위적이면서도 부드러운 화풍이 담겼고 시공간을 초월한 초현실주의적인 풍경이 풍성한 부피감과 함께 그대로 반영됐습니다. 정돈된 아치형 윤곽 안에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등 따뜻하고 밝은 색채가 높은 밀도로 표현됐습니다. 손가락에 파스텔을 묻혀 마무리하는 니콜라스 파티 특유의 기법이 반영되어 조각 같은 두께감을 보여주는 등 그 완성도와 작품성도 높습니다. 투자 관점에서도 이 작품은 매력적인데요. 니콜라스 파티의 페인팅 장르 총 거래 금액은 2020년에 456만 4,440달러였던 반면에 2021년에는 1,756만 7,749달러를 기록하며 284.88% 상승했습니다.
페인팅 장르의 거래 횟수는 약 2배 상승했으나 작품 평균 금액은 2020년 91만 2,888달러를 기록한 것에 비해 2021년에는 195만 1,972달러를 기록해 약 113.82%나 상승해 파티 작품의 수요가 매우 높아진 것으로 해석됩니다. 니콜라스 파티의 경매 기록은 2019년에만 총 3번에 걸쳐 최고가를 연이어 경신했는데요. 5월 필립스 뉴욕에서 Landscape가 60만 8천 달러, 10월 소더비 홍콩에서 Portrait이 569만 5천 홍콩 달러, 11월 크리스티 홍콩에서 Rocks가 876만 5천 홍콩 달러에 각각 거래되며 100만 달러를 넘어서는 기록도 함께 달성했습니다. 피렌체의 르네상스 시대 건축 양식에서 영감을 받아 작업한 Houses는 반원형 아치의 배열, 반구형 돔 형태의 건축 도상 등이 돋보이는 작품이죠. 과거 건축 양식을 파티만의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했다는 평을 받습니다. 또한 전시 이력과 출판 이력이 존재하는 점, 친필 서명과 제작 연도가 표기된 점, 보존 상태가 우수한 점 등 향후 가치 상승도 기대되는데요. 이 매력적인 작품 Houses는 4월 15일 테사에서 오픈됐습니다. 이제 테사에서 니콜라스 파티 작품을 분할 소유하고 테사 뮤지엄에서 실물 감상까지 노려보세요.